어, 신나는 월요일이죠. 월요일 미라클모닝 하우지급 강의 화면 공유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그 유진경 엑스퍼트 강사님 강의 듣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저랑 똑같은 제품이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한 번 더 복습하는 시간처럼 사장님들이 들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네, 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하우지급 내용은요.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뭔지 명확히 알고 계셔야 되고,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은 도대체 무슨 일이고, 우리가 어떤 그, 어, 나아갈 방향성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했을 때 이 비즈니스가 좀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는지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에서 제가, 저도 이제, 어, 나이가 어느덧 이제 내 이 년 후면은 오십 대에 이제 들어서고요. 그러다 보니까, 음, 건강에 관심이 자연스럽게 가져지게 되더라고요. 제가 이제 건강기능식품을 챙겨 먹은 날의 스태미너와 그렇지 않은 날의 스태미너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어, 사람들을 만나고 이렇게 소통하는 자리에서의 그 에너지 지수가 달라지면서 제 능률이, 일의 능률이 굉장히 떨어지는 걸 느끼면서 건강해야 되겠다. 그리고 항상 에너지를 유지해야 되겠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챙겨야 될, 어, 내 스스로 챙겨야 될 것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근데 그런 생각들과 그런 삶의 방향성이 우리 지쿱 비즈니스랑 굉장히 일맥상통한다는 그 사실을 알게 됐고요. 이게 바로 부자 시스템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건강에 대해서, 건강의 영역에 있어서, 삶에 있어서 건강의 부자가 되고, 그러다 보면은 돈 나갈 구멍이 점점 줄죠, 줄죠. 또 돈 들어올 구석은 많아지죠. 이걸 알리다 보면, 지쿱 비즈니스를 알리다 보면, 어, 내 수당이 올라가잖아요. 돈 들어, 들어올 구석이 많아지고, 나의 돈과 나의 내재 역량을 또 좋은 데 쓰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저는 굉장히 긍정적인 비즈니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부자 시스템에 대해서 네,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내 몸 관리, 내가 내 몸을 관리한다는 이 내 몸 관리에 대한 그 돈적인 가치는요, 이십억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왜 이십억일까요? 네. 육십육 세 한국인 백만 명입니다. 이 육십육 세 한국인 백만 명이 십 년 후에 칠십육 세가 되었을 때 벌어질 일입니다. 이거는 지금 어, 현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망 확률이 네 배 올라가고요. 치매 걸릴 확-, 확률 네 배, 낙상할 확률 세 배, 골절 확률 일 점 오 배, 그다음에 장기 요양 확률이 열 배가 늘어난다고 하죠. 그래서 누군가의 돌봄을 받으셔야 되고 내가 스스로 걸으셔야 되고 이런 내용들 있죠. 방금 사코페니아 얘기도 들으셨는데요. 기저귀 차시게 되실 확률 이런 것들이 열 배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가속노화 때문입니다. 가속노화 들어보셨어요, 사장님들? 예. 가속노화가요, 어, 미세먼지 원인이요. 미세먼지, 야식, 야식들 좋아하시죠? 네. 수면, 잠의 질이 굉장히 떨어지시는 분들 많습니다. 스트레스랑 연관이 되어 있는데요. 거기에 과체중, 비만이신 분들 많으시죠? 많이 드시니까 그렇죠. 과식, 거기에 미세 플라스틱, 경구독, 경피독, 우리한테 굉장히 익숙한 단어들이죠. 합성 첨가물, 도파민 중독. 예, 그냥 막 즐겁고 싶은 거예요. 그냥 스트레스 받으니까 스트레스 풀고 싶은 거예요. 방사능, 중금속, 합성 계면활성제, 스트레스 가장 큰 원인이죠. 거기에 트랜스 지방, 당 섭취 등등. 예, 가속노화의 원인이래요. 근데 우리가 안 하고 있는 게 찾기가 힘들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환경 자체가 가속노화가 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거고요. 이 안타깝게도요, 이 가속노화가 한번 진행이 되면요, 우리 몸에는 이 고장 요소들이 계속 쌓이게 되고요. 고장 요소들은 우리 몸 자체의 노화 속도를 점점 더 빠르게 만드는 현상이 어, 생긴다고 합니다. 가속노화는 복리와 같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들이 나의 라이프 스타일, 나의 삶의 스타일을 건강하게 친환경, 무독성으로 바꾸게 도와주시고, 나, 내, 나부터 바꾸고 내 주변 소중한 사람들을 도와주시고 권유하셔야 되는 일, 정말 가속노화를 막을 수 있는 일을 우리가 의미 있는 일을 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이런 현실에 이제 맞닥뜨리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 어, 뭐 이십억 정도 가지고 은퇴를 하셔도 어, 이 요양이나 이런, 어, 돌봄 서비스 이런 걸로 어, 계속 비용을 지출하시게 되기 때문에 돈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건강한 몸과 마음 만들기. 그래서 저속노화학인데요. 어, 내 몸 관리하면 이십억 정도를 세이브할 수 있다. 간병비, 의료비 아낄 수 있고, 여기 보시면요. 패자의 게임 보실래요? 실손보험 들고 의료 쇼핑하고 환급받기. 네. 하지만 승자의 게임은요. 건강관리하고 의료 이용은 오히려 줄이기. 그래서 간병비 줄이시는 거예요. 월 어, 오백만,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이 간병비로 나가게 되면 연간 육천만 원 정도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 나중에 노후에 간병비로 큰 돈을 쓰고 싶지 않으시면 미리미리 저속노화 습관을 들이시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죠. 한국은행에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오일에 기사를 냈습니다. 돌봄 서비스, 네, 심-, 인력난이 심각하고 이천사십이 년엔 최대 백오십오만 명이 부족할 것이라는 이런 예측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실을 직시하고 내 주변 사람 활동하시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생애 말기가 되게 중요하죠. 어떻게, 어떻게 내 인생을 마감하느냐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돌아가실 때 생애 말기 의료비, 평생 쓰는 의료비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의료비로 지출을 하시, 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중환자실 거쳐간 노인 암 환자가 생애 말기 의료비로 평균 사천만 원 넘게 지출을 하다가 돌아가신다고 하죠. 어르신이 임종에, 임종에 가까웠는데 중환자실 가시면 하루에 백만 원씩 보통 본인, 본인 부담금이 올라갑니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돈을 아끼기 위해서 내 몸 관리, 내가 저속노화할 수 있는 방법, 일찍부터 노화 속도를 관리해서 우리가 나이를 드시는데 나이 먹는 건 누구나 먹- 나이 먹을 수밖에 없잖아요. 하지만 기능
아, 올려야 되는 거. 어, 올려. 빨리. 어? 네네, 제가
기능 저하 없이 나이 드시, 나이 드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런 내용입니다. 저속노화를 막는 방법에는요, 계율이라고 해서요, 정갈하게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하대요. 내가 나 스스로 떳떳하게 건강한 그런, 어, 나의 삶의 지향점을 건강하게 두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마음을 챙기시고요. 마음 다치시지 마시고, 우리 또, 어, 피플 비즈니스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이 마음 다치시잖아요. 그 스스로 그 내 마음 케어하는 거 되게 중요하고, 인간의 원리, 인간은 원래 <laughs> 이렇구나, 이런 인간 의 원리를 이해하는 거 중요하고, 거기에 저속노화 식단 이따 말씀드릴 건데요. 식단 조금 신경 써서 드셔주시고, 영양제, 건강기능식품 챙겨주시고, 거기에 충분한 수면 지키시고요. 운동, 아까 유진경 강사님 말씀하셨죠? 운동 너무 중요하고, 거기에 머리 비우기. 이래서 전반적인 나의 삶의 지향점이 건강한 방향을 향하도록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음, 운동 얘기했는데요. 운동이 이제 보통 이제 한 육십 정도 돼가지고 보통 그렇대요. 한 육십 정도 돼서 건강 그 검진 받으셔가지고 안 좋다고 하면 이제 그때부터 막 이제 걷고 달리시고 이런다고 하는데 그게 옳지 않은 방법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걷기, 달리기는 이십 대, 삼십 대부터 하셔야 되고요. 삼십 대 중반부터 거기 이제 유연성. 우리가 삼십 중반 정도 되면 이제 사람이 꺾이기 시작하죠. 어, 뼈와 근육이 그때부터 이제 단단해지기, 어, 굳기 시작하죠. 단단해진다는 표현보다는 이제 굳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유연성 운동을 추가해 주시는 게 좋다고 해요. 그리고 오십 대부터는, 어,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근력 운동을 추가해 주는 게 너무 중요하고, 거기에 특히 코어, 코어 중심, 아까 코어는 버티는 힘에서 나온다고 또 정성철 강사님이 얘기하셨는데 맞습니다.
가 굉장히 중요하대요. 저는 이 건강에 대한 이 강의를 들으면서 제가 정리하면서 되게 신기했던 게 어떻게 이렇게 지쿱의 의료기기도 건강에 딱딱 필요한 제품들을 이렇게, 어, 어, 마련을 했을까. 정말 신기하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어, 우리가 코어 운동을 배울 시간이 없고 여유가 없다면 집에서 바디 체인지로 그냥 앉아서 키울 수 있는 이런 제품이 또 있잖아요. 어, 너무너무 신기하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코어, 어, 운동 중에서 정말 다른 거 나 운동 너무 싫어한다 해도 코어는 게- 어, 반드시 해야 된다고 해요. 왜냐면 코어가 취약하면 생기는 일 보실래요? 화병이 생긴다고 해요. 예. 호흡이 얕아지고 스트레스가 네, 커지고요. 불안하고 항상 긴장한 상태로 이렇게 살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세 굉장히 중요하죠. 자세 정말 중요해요. 다리 꼬고 앉으시면 안 되고요. 십 번이라고 해서 이렇게 뼈를 이용해가지고 배에 힘주시고 이렇게 바르게 앉는 거 너무 중요하죠. 이 목, 이 자세가 바르지 않으시면 나중에 목과 허리 통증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연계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배뇨, 배변 기능이 이제 약화된다고 합니다. 소화불량, 위식도 역류 이런 것들이 다 코어가 취약하면 발생하는 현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가속노화 식사, 네, 가속노화 식사 이제 하지 않으셔야 되거든요. 갑자기 어, 빈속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막 식빵 드시고 어, 당 높은 거 당 수치 막 확 올리는, 혈당을 올리는 이런 음식을 갑자기 섭취하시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운동은 안 하고 이러다 보면은 술, 담배 하시고 그 다음에 스트레스 받으시고 그러면 어, 내장 지방 증가하고 인슐린 저항성 증가하고 거기에 어, 골격 근, 격, 격근량, 그 근육량이죠. 이런 것들이 감소되고 이런 것들이 계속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근육은 빠지고 배는 나오고 신체 기능은 떨어지고 만성질환은 야- 이제 커지고 거기에 이제 먹 드셔야 되는 약은 늘어나고 우울감은 악화되고 인지기능 저하되고 잠도 잘 안 오고 스트레스 받으시니까 어 컨디션 안 좋으시니까 또 잠도 또 잘 안 와요. 그러다 보면 내가 치매에 걸린 게 아닌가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악순환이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치매 보시면요. 치매 알츠하이머병이 당뇨병이라고 이렇게 과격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속노화 식단, 식단으로 어, 먹거리를 조금 관리하는 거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한마디로 말해, 말해서요. 어, 단순당과 정제 곡물을 드시면 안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순당, 설탕, 과당, 뭐 액상과당, 그 다음에 정제 곡물은 뭐 빵, 떡, 국수, 감자, 뭐 흰 쌀밥이죠. 이런 것만 피해 주셔도 혈당이 갑자기 확 치솟아가지고 그 혈당이 치솟은 다음에 인슐린이 분비되고 인슐린이 분비돼서 지방간에 또 그것이 흡수되고 그런 것들이 혈관에 또 염증을 일으키고 그 염증이 또 세포를 노화시키고 이런 악순환, 치매를 유발하고 이게 다 연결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어, 콜라, 뭐 주스 이런 거 당연히 안 드시겠죠? 지쿠퍼시라면 당연히 그린과 콜라겐 뭐 이런 거 드시겠죠? 네. 그런 거 드시지 마시고 그 다음에 것들, 떡, 어, 빵 이런 거 좋아하시면 이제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술은 하루에 어, 최대 와인 한 잔 정도는 어, 권장하시고요. 그 드셔도 되고요. 갈지 않은 통곡물 드시고 콩, 견과류 챙겨 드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채소, 과일은 많이 섭취하시는 게 좋고요. 기름은 식용유, 포도씨유 뭐 이런 거 드시지 마시고, 예, 올리브 오일, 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이런 걸로 바꿔주시면 어, 저속노화 식단이 된다고 하고요. 치즈, 붉은 고기 조금 섭취하시고 단, 단순당, 정제곡물은 섭취 안 하시는 게 좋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장표인데 아까 그 프로틴 얘기 딱 하셔가지고 너무 반갑더라고요. 네, 백 세까지 꼿꼿하게 걷기 이렇게 썼는데요. 아까 너무 좋은 그 카피를 주셨어요. 아까 뭐라고 하셨더라? 연금보다 중요한 노후 대비라고 하셨죠? 네, 근육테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지쿱에는 프로틴 포뮬러 두 박스에 뭐 복합 아미노산 이렇게 해가지고 한 달치 정기 구독으로 어, 백 세까지 꼿꼿하게 걷기 프로젝트로 권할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이 있죠. 거기에 관절도 또 이제 건강을 미리미리, 어, 챙기셔야 되는데요. 거기에 콜라겐, 어, 엠에스엠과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종합 비타민에 콜라겐까지 해서 십삼만 구천육백 원, 오십 점 정도의 비브이를 가진 이런, 어, 영양제 챙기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거기에 어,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 어, 저 가속노화를 그 유발하는 제, 그런 식품들을 안 먹을 수는 없으니 주기적으로 우리가, 어, 먹고 있는 제품들이 내 몸을 디톡스해준다면 너무 좋겠죠. 그래서 혈관을 디톡스해주는 씨케이, 어, 너무 다, 다른 여러 가지 장점들 그리고 굉장히 좋은 효과들이 많지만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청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피를 이제 디톡스해주는, 어, 씨케이 시리즈들이 있고요. 거기에 세포노화, 세포노화의 근본적인 원인을 또 개선해주는 텔로미어 제품들이 또 있고, 어, 음료, 그 우리를, 어, 가속노화로 아주 그냥 박차를 가하는 그, 어, 아, 과당이 잔뜩 들어있는 음료들을 디엘릭서 건강한 음료로 바꾸기만 해줘도 디톡스가 되는 이런 제품들이 있다는 게 전 너무 좋더라고요. 지쿱에 그린과 레드, 콜라겐까지 이렇게 있고요. 거기에 두피 디톡스까지, 예, 두피에, 어, 경피도 이 많은데요. 그 두피 관리까지 할 수 있는 이제 하라이즈 시스템까지 있잖아요. 그래서 지쿱은 정말 가속노화를 막는 어, 선두주자가 되는 그런 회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또 해봤습니다. 거기에 이제, 어, 이 노화에서, 어, 이 몸 안에 노화들이 있지만 육안에 보이는 아까 그 할머니 보셨죠? 그 사르코페니아가 많이 진행되시는 분 보면은 얼굴도 굉장히 이제 피부 노화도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셨던데요. 그런 피부 노화를 막아주는 방법이, 어, 제일 중요한 게 저는 이거 듣고 깜짝 놀랐어요. 예. 어, 뭐를, 뭐, 화장품을 좋은 걸 써야 되나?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 어, 피부 노화의 가장 큰 원인이 이제 광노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선크림 바르는 게 너무 중요하다. 예, 팔십 퍼센트래요. 그래서 선크림을, 어, 몸노화가 이십 퍼센트고 광노화가 팔십 퍼센트라고 하니까요. 저속노화 생활 습관 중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선크림 꼭 챙겨 바르시는 거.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의 제품, 저희 지쿱 선크림 오십이죠. 네, 브로드 스펙트럼 자외선 A와 자외선 B 모두 차단할 수 있는 제품 사용해 주시고요. 피에이가 높은 제품 사용해 주시고, 어, 이게 되게 놀라웠어요. 티스푼 아시죠? 티스푼 한 스푼 정도를 얼굴에 발라주셔야 된대요. 그래서 티, 그래서, 어, 선크림을 듬뿍듬뿍 발라주시고 두세 시간 있다가 또 더 발라주시고, 어, 여기에 저는, 어, 안도한 게 뭐냐면 저희 선크림에 저는 비비크림까지 바르고 있는데 저희 비비크림 사용하시는 분, 네, 비비크림에도, 어, 에스피에프에 오십이죠. 그래서 저는 아, 너무 내가 잘 사용하고 있구나, 네, 이런 생각을 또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천사십 년 지금 이제 마무리할 건데요. 어, 이천사십 년이 되면요, 모든 사람들이 의료와 돌봄 서비스를 이용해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이천사십 년 되면 이제 비디오 키우고 계시니까 우리 이스카 사장님 몇 살 되시나요? <laughs> 네. 저는 이천사십 년이 되면은 제가 지금, 어, 마흔여덟이니까 육십 조금 넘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저도 이제 어디가 고장나기 시작하겠죠. 고장나기 시작하고, 어, 병이 많아지고 하나둘씩 이제 아프기 시작하고, 그런데 또 부모님도 팔십 대가, 팔십 대, 구십 대 가까워지면서 살아계실 것 같아요. 근데 살아계시는데, 어, 건강하게 살아계셨으면 좋겠는데 지금 벌써부터, 어, 많이 아프시거든요. 그러면 돌봄 요구가 필요하고, 잘못하면요, 할아버지 세대까지 아직도 같이, 네, 살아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네, 의료와 돌봄 서비스를 이용해야 되는 이 상황이 된다고 합니다. 정말 우리나라가, 어, 스스로 지탱할 수 없는 이런 규모가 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각자 도생을 한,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 스스로 살아남아야 되는 거예요. 건강하게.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이 어, 모두가 각자 도생하도록 노력을 하도록 우리가 도와줘서 우리나라 사람들의 이제 평균적인 건강 궤적을 바꿔야만 우리나라가 지속 가능하게 나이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사회 고령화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고령화, 고령화 하지 말고 건강하게 고령화를 할 수 있는 그런 나라로, 어, 돼야 된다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어, 짧게 십오 분 정도 말씀드렸는데요. 우리 사장님도 왜 gcoop 열심히 하셔야 되고, gcoop 건강기능식품 왜 알려야 되고, 왜 가속노화 마-, 막아야 되고, 저속노화로 바꿔야 되고, 왜 건강하게 살아야 되는지 명확하게 아셨죠? 왜 해야 되는지 아는 사람은 어떤 상황도 이겨낼 수 있다고 합니다. 사장님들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고요. 어, gcoop 많이 많이 알리셔가지고, 어, 이백 비브이, 어, 프로모션도 많이 달성하시고 주변, 주변 사람들하고 각자 도생하시는 사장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